아크의 고수가 그게 아닐까요? 파열을 잘 쓰는 거?
사 번.
이거 봤어. 씨. 일 번 헷갈리니까 사 번에 오네.
이 십 초가 없죠?
개인 생존기들 활용 좀 잘해줘요. 일 번 거 미리 한번 뜬? 아니다.
일, 이, 삼, 삼, 사.
도야님은 그냥 쫄 못 보고 있어요 지금. 쫄 못 보고 있어요.
일 번 스탠바이.
일 조 준비하시고 이 번, 이 번.
아, 어지럽네.
<clears throat> 좀 쫄 나와요.
근데 이번에 내가 매크로를 못 썼었다. 좆될 뻔했네. 간다.
이거 왜 이렇게 앞에서 나오냐? 이게 매질을 바로 해야 되나봐. 그 쫄 위치에서 나오는 것 같아서. 도야님은 쫄 먹고 계시고, 그 고문 올 거예요.
아, 실수로. 아니, 클릭이 안 돼.
어, 잘 나왔다.
야, 삼 번.
삼 번.
운 좋네. 근데
개꿀이다.
나이스.
지금 운 좋아서 뭐 될 게 아닌데.
그치, 사 번에 잘 나와야지. 바닥.
아,
어, 내 건데?
<clears throat> 냄새들도 나이스. 이 번 하나 씹힌 거라서 다음 사 번일 거예요 아마.
이 번이라 안 깔고.
그 다음에 다시 이 번 아니면 일 번. 일 번.
일 번 개꿀?
다 사 번.
아!
그러니까 끝쪽에서 항상 반대로 뛰시면 돼요. 자, 자 이제부터가 위험.
일 번, 아, 사 번.
사 번.
사 번.
<clears throat> 쫄 나오고 이 번 쫄 때 이 번 사슬 쪼분들 준비하시고.
이거 튕겼나 보네. 튕겨야 될 것 같은데. 야, 이거 큰일 났다.
아, 저 태풍으로 옆으로 한번 밀어야 되는데 지배자 빨리 잡아요. 비벼.
아, 이거 안 돼.
지배자를 빨리 조져야 돼, 이거 어쩔 수 없어.
바로 짤 보면 돼. 쫄 모아주고 이 번
저거 뒤에 짤.
바로 모아주면 그 비벼줘요. 자, 이 조 가시고 이 번 생존기 끊으시고 바닥 봐, 바닥, 바닥. 뭐야? 아유, 죄송합니다.
바닥.
어디야? <clears throat> 인내 외침 한 번만 주시고 일 번.
일 번.
이번에 쫄 나오면 삼 조, 삼 번 사슬조 준비하시고 삼 번 생존기 준비. 삼 사슬조 지금 가시고 지배자 빨리 딜해야 돼요. 비벼줘. 만개님 오시고 마저 끊고 도현 살려. 쫄 모아주시고 삼 번 태강 박아요. 쫄딜 쫄딜 쫄딜이에요. 쫄 빨리 잡고 냄새 치면 돼요. 오케이, 냄새 쳐요.
좋아. 분위기 좋아요.
뒤에 엄청 잘 됐거든요. 화이팅. 사 번. 어, 다음 일 번일 수 있어요. 삼 번. 오케이. 그, 그 다음 다시 사 번. 이거 쉬운 거다. 사 번.
잘 나왔지?
그 다음에 사 번 사슬조 준비하시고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반대. <clears throat> 사 번 사슬조 준비하세요. 어디야? 사 번.
아씨, 이때 마이크 빨면 안 되는.
그 지배자의 쿨 아끼지 마세요. 지배자 빨리 잡는 게 중요하니까. 사 번 사슬조 빨리 가요. 사 번 생존기 끊으시고. 구구 성 먹어. 구구 살려줘. 공대 피 보고 끊어요. 어디야? 쫄.
개잘 보여요. 뭐, 뭐가 왜 안 보여?
오케이. 매제해야죠, 매제. 지배자 빨리 잡아요. 어디야?
자리 개 좋다.
삼 번.
자리 개 좋아.
원거리 지배자 딜 잘해. 이거 매제 안 되나? 짤만 봐줘.
쿨 털어주세요. 일단 모아주고.
아, 지배자, 지배자, 지배자.
오케이. 쫄디, 쫄 모아줘.
아, 제발 잡자, 이번에.
아, 물약 드세요. 사슬주 준비. 오사슬주, 오사슬주.
대상 변경하세요.
오반, 오반 생존기 쓰세요. 오반 생존기 쓰세요.
다 털어, 다 털어. 계속. 다 털어.
갱생기도 다 털어.
가. 왜 안 타? 타. 왜 안 끊어? 타! 뭐 드세요. 있는 거 아무거나. 완문 전발해. 됐어. 냄드만 밉니다. 냄드만 밀어요.
잡았다, 잡았다. 잡자, 잡자, 잡자.
쫄 매즈하고 냄드만 밀어요. 쫄 매즈 바로 해줘.
양자의 막역 간다, 씨발.
쫄 매즈 바로 하고 사슬 무시해. 그냥 여기서 딜해요.
잡았다, 잡았다.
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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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 가자, 씨발로마.
아유클 컷 개새끼. 아유클 족밥 새끼.
잡았다.
굿, 굿.
와, 씨. 아, 씨발.
나이스샷.
아.
아, 근데.